여러분 안녕하세요. 붕붕이네 밥상입니다. 추석이 며칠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애호박전. 재료 준비는 애호박, 감자 두 알, 양파, 당근, 청양고추 빨간 거 파란 거 이렇게만 준비하시면은 맛이 있는 애호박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채칼이 필요한데 채칼로 어, 겉, 겉부분만 사용할 거예요. 실은 사용 안 하고. 이 호박전이 애호박보다 약간 큰 이것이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답니다. 자, 호박은 채칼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. 당근도 채칼로 준비해 주세요. 감자도 채칼로. 너무 쉽죠? 이렇게 하면 감자의 아삭아삭한 맛이 호박전이 맛이 배가 된답니다. 준비한 재료 다 넣어주세요. 호박, 당근, 감자, 자, 다져놓은 양파, 청양고추, 빨강, 파랑 이렇게 다 넣습니다. 여기에다가 튀김가루, 튀김가루 양에 따라서 이 튀김가루 들어가는 양이 틀립니다. 이 정도의 양으로 튀김가루 하나, 둘, 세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. 세 스푼, 부침가루 세 스푼, 일 대일로 들어갑니다. 간은 맛소금으로 할 거예요. 자, 맛소금으로 이분의 일 정도 넣습니다. 여기에 생수, 생수 한 삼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반죽을 해주세요. 이게 끝이랍니다. 그래서 맛있게 부치면은 맛있는 애호박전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자, 이건 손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손으로 반죽을 해보겠습니다. 반죽이 다 완성이 되었을 때 끝으로 참기름 한 스푼을 넣어 주겠습니다. 아주 고소하게 만들어져요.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섞어 주겠습니다.
둥근 모양을 만들어서 구워줄게요. 조금씩. 지글지글 맛있는 소리가 아주 나네요. 한번 뒤집어 볼게요. 호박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올 추석에 이 애호박전을 추천드립니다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너무 맛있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